그만큼 기법이 잡아내는 타점은 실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에그빗 서울중앙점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 굉장히 많은 회원님들께서 원금 두 배 만들기 프로젝트 일 일차부터 지켜보다가 많은 문의 주시고 에그빗 서울중앙점과 함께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든 회원님들께서 절대값의 수익 가져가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원금 두 배 프로젝트 육 일차 영상입니다. 일 일차 시작할 때 손절 없이 거래를 진행한다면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비슷하게 가고 있네요. 일 일차부터 오 일차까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지점 회원님들께 제공해드리고 있는 모든 기법 한 번씩 다 활용했습니다. 육 일차는 지점장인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법을 활용해서 거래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루 목표가 실현 횟수 다섯 번으로 목표가 높진 않죠. 단기적인 추세만 한두 번 제대로 잡아낸다면 쉽게 목표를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개해드린 기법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법은 바로 트리플 라인 기법입니다. 트리플 라인 기법의 특징은 거래를 진행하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지금부터 타점 기다려 볼게요. 육 일차 역시 목표는 실현 횟수 다섯 번, 진입금액 오 일차와 동일합니다. 일 회차부터 사 회차까지 이십오, 오십오, 백이십, 이백오십만 원으로 진입하고요. 사 회차 실격 시 손절로 거래 종료하겠습니다. 트리플 라인 기법의 장점은 아무래도 단기적인 추세든 장기적인 추세든 제대로 된 추세를 잡아냈을 때 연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겠죠. 자, 여기서 데드 크로스 나오면서 타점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네요. 기다렸다가 타점 형성된다면 진입하겠습니다. 자, 더 떨어지면서 매도 타점 정확하게 형성됐습니다. 육 일차 첫 번째 진입, 매도 일 회차 진입하겠습니다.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쭉쭉 내려가네요. 깔끔하게 윗꼬리 없이 일 회차 실현했습니다. 첫 번째 결과는 일 회차 실현, 하락 추세 이어진다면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지켜볼게요. 타점 굉장히 이쁘게 살아있죠. 매도 일 회차 한 번 더 진입하겠습니다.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빠르게 움직였는데 매도 실현인 것 같죠? 일 회차 실현입니다. 실시간 결과도 바로 매도 실현으로 나오네요. 두 번째 결과 역시 일 회차 실현 좋습니다. 오늘 일 회차 실현만으로 목표 달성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자, 계속해서 타점 살아있습니다. 매도 일 회차 진입하겠습니다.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빠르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네요. 일 회차 실격입니다. 역시 방심하면 바로 실격이죠. 지켜보다가 타점 살아있으면 이어서 이 회차 진입하겠습니다. 이번에 진입하면 타점 사라지겠네요. 매도 이 회차 진입하겠습니다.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시가 십삼 점 이팔에 저가 십 점 일삼 먼저 도달하고 올라가네요. 실시간 결과도 매도 실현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이 회차 실현했지만 실현하면서 기준선 위로 지표 올라왔기 때문에 타점 효력 사라졌습니다. 다시 기준선 아래로 지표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트리플 라인 기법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은 세 가지 포인트를 크로스 체크해서 타점을 잡아내기 때문에 정확한 추세를 찾아내고 변동성이 큰 부분들은 피해서 꼬리가 상대적으로 없는 부분들을 캐치하고 저희가 흔히 말하는 도찍수, 수찍도의 페이크 타점을 걸러내고 변동성이 적은 부분에서 추세를 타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확실한 타점을 잡아낸다면 연속해서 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고수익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지표가 기준선 위로 뚫고 나가는 경우에는 다음 타점을 기다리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오 일차 영상으로 보여드린 검은콩 매매 기법도 지표가 기준선 위로 뚫고 가는 경우 기다리는 시간이 길죠. 공격적으로 트레이딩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기준선을 올리는 방법도 있고요. 아닌 경우에는 다른 기법들과 함께 활용하시면서 거래 진행하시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개개인 성향에 맞도록 모두 컨설팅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표 기준선 아래로 내려오면서 바로 타점 형성됐습니다. 여전히 매도 타점이고요. 매도 일 회차 바로 진입하겠습니다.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시가 사십팔 점 삼공에 저가 이십 점 구오까지 크게 떨어지면서 깔끔하게 일 회차 실현입니다. 이번 프로젝트 실시간 신호를 활용했을 때 사 회차 실현 한 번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진입 저회차에서 실현해내고 있습니다. 매도 타점 계속 살아있습니다. 매도 일 회차 마지막 진입이라 생각하고 진입하겠습니다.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시가 칠십 점 일공, 저가 육십삼 점 이이까지 위로는 오르지도 않고 아래로만 떨어지면서 이번에도 일 회차 실현했습니다. 역시 서울중앙점 기법 압도적이네요. 마지막 일 회차 실현하면서 목표 달성했습니다. 결과 정리해볼게요. 원금 두 배 만들기 프로젝트 육 일차 지점장이 가장 좋아하는 기법 트리플 라인을 활용한 거래 결과는 일 회차 실현 네 번, 이 회차 실현 한 번으로 오 일차와 동일하게 굉장히 성공적으로 목표 달성했습니다. 육 일차까지 진행하면서 보유금액 천이백구십칠만 원 달성, 오늘도 무려 백십오만 원 가져왔습니다. 지표가 기준선 위로 올라가면서 타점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있었지만 실제 진입하는 시간은 정말 짧게 진행하면서 목표 달성했죠. 그만큼 기법이 잡아내는 타점은 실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끝까지 차트만 집중해서 보고 거래 진행한다면 결국 절대값의 결과를 가져다주는 트리플 라인, 어떤 부분에서 타점을 잡아내는지 정확히 이해만 하신다면 정말 쉽게 타점 잡아내시면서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지표 설정법부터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까지 모두 저희 에그빗 서울중앙점 회원님들에 한해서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점만의 압도적인 혜택 무료로 받으셔서 절대값의 수익만 가져가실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에그빗 서울중앙점 일 대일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일차 영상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요. 칠 일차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에그빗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